전국 미분양 주택이 1년 만에 다시 7만 세대를 돌파했습니다. 준공 후 악성 미분양도 9개월 연속 증가하면서 1만 3천 가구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국토부가 발표한 4월 주택 통계 등에 따르면 지난달 전국 미분양 주택이 7만 1,997세대로 집계됐습니다. 한 달 전보다 10% 이상 급증하며 5개월 연속 증가했고 미분양이 7만 세대를 넘은 건 작년 4월 이후 1년 만입니다. 지역별로는 수도권 미분양이 크게 늘었습니다. 경기도 1119세대와 인천 1518가구가 미분양으로 남았고 특히 경기도 이천과 평택에 미분양이 집중됐습니다. 경기도 미분양은 총 9,459세대에 달하고 있으며 2017년 7월 이후 최대치입니다. 악성 미분양도 심각합니다. 준공 후 미분양이 1만 2,968세대로 9개월 연속 증가하고 있고 경남과 대구, 전남과 경기도 순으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심각한 미분양 해소를 위한 정부 대책은 별다른 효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준공 후 미분양을 매입하면 세제 산정에서 주택수에서 제외하도록 하고 미분양을 매입하는 CR리츠를 10년 만에 재도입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팔지 못한 미분양이 늘고 있는데 신규 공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4월 분양 승인 세대가 7만 661가구로 1년 전보다 80% 이상 증가했고 4월 한 달 기준으로는 3월 대비 912%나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시장에서는 미분양 신고를 거부하는 물량까지 합치면 이미 10만 세대를 넘었다는 평가로 시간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 미분양이 주택시장 폭탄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